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설정미입니다. 제주에는 새콤달콤 맛있는 감귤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감귤을 직접 따서 맛볼 수 있는 감귤 따기 체험 행사가 십일월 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제주농업생태원에서 열리는데요. 참가 신청은 다음 주 월요일인 시월 이십구일부터 가능합니다. 일 인당 삼천 원으로 직접 수확한 감귤 일 킬로그램을 가져갈 수 있고요. 제한 없이 시식도 가능합니다. 감귤이 익어가는 제주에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아주 특별한 추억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라동에 있는 한 식당에 나와 있는데요. 전에 제가 이 근처를 산책하다가 봤던 레스토랑이에요. 와, 지금 식당 정원이 눈에 딱 먼저 들어오는데요. 바깥에 이렇게 자리도 있으면서 잘 들어보면 베트남 음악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저 예전에 베트남 여행할 때 탔던, 어, 끌차거든요. 예, 너무 작아서 제가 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와, 여기서 이렇게 단체로 먹어도 좋겠다. 어, 이게 베트남식 풍등 같은 건가요? 이게 전통 문양인가? 이게 약간 우리나라의 태극 문양처럼 이 모양이 뭔가 베트남을 상징할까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 손님들이 많아요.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더 사람이 많나 봐요. 와, 분위기가 노랑노랑하네요. 와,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이건 무슨 사진전이 따로 없는데요? 아, 특히 이 사진 참 마음에 듭니다. 제가 여행 갔다가 사온 엽서랑도 비슷해요. 혼자 왔기 때문에 이 인용 식탁, 그리고 밖에 이렇게 내다보이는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소고기 쌀국수 얘를 하나 지금 먹으려고 생각 중이고요. 어, 그리고 음, 사실 이거 짜조. 짜조 얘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 두 개를 지금 먹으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시킨 게 짜조고요. 아, 쌀국수. 와, 양이 많네요. 네, 고맙습니다. 음, 간이 맞기는 하지만 저는 좀 매운 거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칠리 소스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아, 고기. 제가 좋아하는 고기. 음, 맛있겠죠? 음, 부드러워요. 야들야들한데요? 짜조. 라이스 페이퍼를 튀긴 거예요.
고기가 꽉 차 있어요. 보이시죠? 쌀국수랑 짜조랑 궁합이 딱 맞네요. 여기 이 집에서 식사 되게 맛있겠는데요. 일단 분위기 자체가 베트남 분위기여서 더 음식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을 고치고라보자고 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말과 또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주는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깨끗해서 맛있는 해산물이 정말 많아요. 특히 제주의 식탁에는요, 꼭 해산물이 한 개 이상은 올라가는데요. 오늘은 이런 해산물과 관련된 제주말을 알아볼게요. 어, 너 오늘 동문시장 가서 뭐 해산물 산다고 하지 않았어? 뭐 샀어? 어, 생선들 헛솔 산. 아, 생선 산 건 알지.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그니까 생선 헛솔 샀다고. 아, 그니까 무슨 생선 샀냐고. 하, 답답해 진짜. 과연 이 친구가 못 알아들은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표준어에서 생선은요, 먹기 위해 잡아올린 신선한 물고기란 뜻인데요. 제주에서는 옥돔이라는 특정 생선을 일컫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솔나니, 솔내기, 오톰이라고도 부른대요. 이 친구는 계속 옥돔을 샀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치고라보게 마심! 어드레 감수강! 아, 동문시장에 생선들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동문시장에 생선 헛솔 사보쟁 가멘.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치고라보게 마심!
제일 회 제주 드론 필름 페스티벌이 십일월 이일부터 사일간 제주 항공우주박물관에서 개최됩니다. 국제 초청 부문에서는 총 여덟 개국의 영상 열세 편이 상영되며 동북아 경쟁 부문 여섯 개 카테고리에서는 영상 열여덟 편, 사진 아홉 편을 선보입니다. 이천십 년에 시작해 올해 구 회째를 맞는 제주 올레걷기 축제가 십일월 일일부터 삼 일간 열립니다. 제주 올레걷기 축제는 제주 올레길을 하루 한 코스씩 걸으며 문화, 예술, 공연과 지역 먹거리를 즐기는 이동형 축제입니다.
기당미술관에서 십이월 십이일까지 빛과 어둠, 현현과 그림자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빛과 어둠을 주제로 한 현충원, 임성호, 고승욱, 강태환 작가의 작품 서른여 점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주는 아침과 오후 사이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비가 그친 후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비가 그친 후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평년 기온보다 낮겠습니다. 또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으니까요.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린 가운데 오후까지 가끔 비가 오다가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비가 그친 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지만 남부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한라산 정상 부근에는 기온이 영 도 내외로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등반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오후부터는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아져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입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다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흐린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인천과 김포공항은 흐리고요. 무안과 광주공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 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의 날씨 정보였습니다.
제주에 대한 모든 것, 나우제주플러스. 나우제주 플러스에는 제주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네티즌들이 직접 알려주는 제주의 소식, 지금 제주. 놓칠 수 없는 제주의 hot place와 즐길 거리를 소개하는 구석구석 제주. 제주의 실시간 날씨 정보와 문화 정보를 전해드리는 YOLOWA 제주. 제주 곳곳의 실시간 풍경과 실제 도로 위를 달리는 듯한 슬로우 제주.
그리고 청정 제주의 엄선된 제품들을 소개하는 쇼핑몰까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주의 모든 것, 나우제주플러스.